블레셋 군대가 가져갔던 여호와의 언약궤는 이스라엘 땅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언약궤를 싣고 온 수레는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멈춰 섰지요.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 언약궤가 돌아온 것을 크게 기뻐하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쁨과 흥분이 좀 도를 지나쳤던 것 같습니다. 그들 중에 여호와의 언약궤 안을 들여다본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그들을 치십니다. 그 결과 그 자리에서 칠십 명이 죽죠. 어, 육 장 십구 절을 한번 보시면 이 칠십 명이라는 숫자 앞에 괄호 안으로 이제 오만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어서 오만 칠십 명일 수도 있는 것처럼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 이 벧세메스라고 하는 작은 시골 마을에 살았던 그 사람들의 인구수를 생각을 하면, 어, 칠십 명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갑자기 칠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자 벧세메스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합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설 수 있겠는가 라고 말하며 두려워하지요. 그리고 그들은 이웃 마을 기럇 여아림으로 전령을 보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돌아왔다는 소식을 전하는 것이죠. 이 기럇 여아림이라는 마을도 벧세메스와 마찬가지로 블레셋과의 접경 지역에 있던 마을인데, 이 벧세메스 사람들은 서둘러서 이 언약궤를 다른 곳으로 옮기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령을 보내어, 어, 그쪽으로 보내겠다고 말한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한 이 벧세메스 사람들의 반응은 우리가 앞서 보았던 블레셋 사람들의 반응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렇게 해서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들은 그렇게 가져간 궤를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들여놓지요. 그리고 아비나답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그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합니다. 엘르아살에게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맡겨서 그 궤를 돌보게 한 것이죠. 어, 사무엘하 육 장에서 다윗이 바로 이 언약궤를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되는데, 그때까지 아주 오랜 시간 이 언약궤는 계속해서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이 마을에, 그 중에서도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어, 칠 장 이 절에 따르면 이 언약궤는 이십 년 동안 그곳에 머물러 있게 되는데요. 그 이십 년의 시간 동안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과거에는 이들은 진실로 여호와를 섬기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언약궤, 이 상자 안에 주술적인 힘이 있다고 생각해서 부적처럼 그것을 사용하려고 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와께서 홀로 블레셋 땅에서 승리하고 돌아오신 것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시금 조금씩 조금씩 여호와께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언약궤가 돌아왔다고 해서 그들의 마음이 저절로 여호와께로 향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기는 했지만 그들의 마음이 조금씩 여호와께로 향하게 된 데에는 사무엘의 역할이 컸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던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지요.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움받았다라는 것을 알고 그렇게 인정했었습니다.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머물러 있던 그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사무엘을 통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그 결과 점차 점차 그들의 마음이 여호와께로 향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사무엘은 이스라엘 온 족속을 향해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마지막에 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라고 하는 말을 보면 아직도 이스라엘은 그 블레셋의 압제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비록 언약궤는 돌아왔으나 무려 삼만 사천 명의 그 전사자를 내며 대패했던 그 전쟁의 상처를 완전히 씻어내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사무엘은 블레셋의 그 압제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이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한다면 그들은 더 이상 블레셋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방신들이라고 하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이방 민족들을 통해 알게 된 신들을 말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신이 바알 신이지요. 풍요의 신이고 또 풍랑의 신, 폭풍의 신으로 알려져 있는 바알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아스다롯은 사랑과 전쟁의 여신으로 당시 가나안과 인근 지역에 있는 많은 민족들이 또 섬기던 우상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스라엘이 그 이방신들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우상들에게 마음을 빼앗겼고 더 이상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를 섬긴다 하더라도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알과 아스다롯과 함께 여러 신 중에 하나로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사무엘은 그것이 바로 지금 그들이 블레셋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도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그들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해야 한다고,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동안 섬기던 우상들을 제거하는 행동은 참 훌륭한 것이지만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근본적인 돌이킴이 있어야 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마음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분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만약 이스라엘이 이렇게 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렇게 강권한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와 같은 사무엘의 말을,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머무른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조금씩 커져갔는데 마침내 그 마음이 이런 행동으로 구체적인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처럼 실제 행동으로 자신들의 마음을 보여주자 사무엘은 오 절에서 온 이스라엘을 향해 미스바로 모이라 라고 명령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이면 사무엘 자신이 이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겠다라고 하지요. 미스바라고 하는 이 도시는 지리적으로 보았을 때 이스라엘 중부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모든 지파, 온 이스라엘이 함께 모이기에 적당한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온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을 때 사무엘은 그들에게 몇 가지 의식을 행하게 합니다. 우선 그들은 물을 길어와서 여호와 앞에 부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제단 앞에 물을 붓는 것이죠. 그리고 하루 종일 금식하게 됩니다. 그들은 금식을 하며 자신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을 자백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사무엘이 시킨 일이었는데요. 물을 길어와서 여호와 앞에 붓고 금식하며 자신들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는 일입니다. 어, 이런 의식에 대해서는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이 이렇습니다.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눈물을 흘리고 마음을 쏟아내는 것을 이제 물 쏟는 것에 비유한 말씀인데, 아마도, 어, 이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쏟아 부으라라고 하는 것도 이와 같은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 같습니다. 물을 쏟는 것을 통해 자신들의 참회하는 눈물을 쏟으라라고 하는 것이죠. 사무엘은 이처럼 온 이스라엘이 여호와 앞에 나와 정말 진심으로 눈물로 회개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미스바에서 흘리는 이 눈물의 회개를 그들의 진심의 고백으로 받으시고 용서하시지요. 육 절 하반절에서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의 인도에 순종하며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백성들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 잘된 일이고 어, 오랜 시간 돌아오기는 했지만 이제는 이스라엘이 다시 정신을 차리고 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어, 그들이 이렇게 방금 회복한 이 믿음, 이 신앙을 위협하는 시험이 또 한 번 찾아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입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군사들을 이끌고 다시 공격해온다라는 소식이 미스바에 모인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도 전해졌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블레셋이 두렵습니다. 앞서 사천 명이 죽었고 삼천 명이 죽었던 그 전쟁의 패배의 기억이 또 한 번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일이 벌어졌을 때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니 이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이번에는 내다버린 이방 신상들과 아스다롯을 다시 찾아오거나 여호와의 언약궤를 부적처럼 이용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들은 사무엘을 찾아가지요. 그리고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부르짖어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들의 부탁을 받은 사무엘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온 이스라엘을 위해 여호와께 기도하기 시작하지요. 이와 같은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시기를, 이제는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고 여호와만을 의지하겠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달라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간구한 것이죠. 구절을 보니 이와 같은 기도를 할 때 사무엘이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가 온전하다라는 평가를 받으려면 이 두 가지 요소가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과 절차에 따라서 흠 없는 제물이 드려져야 합니다. 아, 이것은 번제를 드리는 사람의 입장에서 잘 신경 써야 하는 것이죠. 온전한 번제를 드리기 위해 잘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 요소는 그 번제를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게 온전해지지요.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으신 그 제사를 온전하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으실 것인가 하는 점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무엘이 지금 이스라엘을 위해 번제를 드린 것이 온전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번제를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뜻이 됩니다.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회개하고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심한 후에 사무엘이 그들을 대표하여 드린 번제였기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온전한 제사를 드린 사무엘은 이제 여호와께 부르짖기 시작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어떤 구원의 방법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는가? 십 절에서는 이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내리셨다 하는 것이죠. 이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전쟁을 끝내셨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 절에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라고 노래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한나의 아들 사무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우레를 내리셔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을 산산이 깨뜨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큰 우레로 블레셋을 깨뜨리시고 흩으시니 이스라엘이 할 일은 이제 흩어진 잔당들을 소탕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여 있을 때를 노리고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만 해도 이스라엘은 굉장히 두려웠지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오히려 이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삼 절에서 사무엘이 한 말이 사실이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삼 절에서 사무엘은 이렇게 말했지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신들을 제거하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드린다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이다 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났고 온 이스라엘이 직접 그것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를 확인한 사무엘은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웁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는 그 기념비를 세운 것인데요. 그 기념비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했습니다. 블레셋의 오랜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신 바로 그 자리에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압승을 거둔 후에 이스라엘은 한동안 전쟁의 위험에서 벗어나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평화도 이스라엘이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니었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십삼 절에서도 이에 대한 분명한 말씀이 있는데요. 전쟁에서 크게 패배한 블레셋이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싸우셨기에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사무엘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나와 진심으로 회개하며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싸우셨습니다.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그들을 건져주셨을 뿐 아니라 승리하게 하셨고 완전한 회복과 평안을 주셨습니다. 더구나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을 계기로 이스라엘의 영토도 넓혀주셨지요. 에그론과 가드까지 과거에 잃어버렸던 그 땅들을 다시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사무엘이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의 기념비를 세운 것은 자신들이 받은 이처럼 큰 은혜를 대대손손 기억하고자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선포한 장소가 어디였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의 이 선포가 정말 귀한 것이구나, 정말 중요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장 일 절을 다시 앞으로 좀 넘겨서 보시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첫 번째 전쟁을 치렀을 때 이스라엘이 진을 쳤던 곳이 바로 에벤에셀 곁이었습니다. 또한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빼앗겼던 곳, 그곳도 바로 에벤에셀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무엘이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의 기념비를 세운 곳은 이십 년 전에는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천 명의 군사를 잃는 대패를 했던 곳이었습니다. 삼만 명의 군사를 잃고 여호와의 언약궤마저 빼앗겼던 큰 수치를 당했던 곳이었습니다. 사실 사무엘은 얼마든지 다른 곳에 기념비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과거에 큰 패배를 당했던 바로 그 장소, 큰 수치를 당했던 바로 그 장소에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이름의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기념비를 세우고 대대손손 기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 장 일 절, 오 장 일 절에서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이 먼저 등장하는 건 이 사무엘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이미 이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기념비가 세워진 이후였기 때문에 그 지명으로 계속해서 불리는 것이죠. 아마 이것을 기록했던 성경 기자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리며 이 말씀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전쟁의 패배가 있고 큰 아픔의 상처가 있던 곳에서 하나님께서 이 회복을 이루셨고 승리하게 하신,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에벤에셀이 얼마나 귀한 고백인가를 몸소 또 경험하고 느끼며 이 말씀을 기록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지금 당장의 승리와 영광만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할 때 이 여기까지라는 말에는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한때 오만하고 교만해서 하나님 없이도 승리할 수 있다고 착각했다가 큰 대패를 당했던 그 아픔의 역사가 담겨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 섬기지도 않으면서 그저 여호와의 언약궤를 얄팍하게 이용해 보려고 했었던 그 좌절과 수치의 역사까지도 다 담겨 있는 말입니다. 그 부끄러운 과거를 다 뒤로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도 담겨 있는 말이었지요. 그래서 여기까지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이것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기도 했고 언약궤를 빼앗기는 절망을 겪기도 했지만 내가 넘어졌던, 우리 모두가 넘어졌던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승리하게 하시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찬양하는 말이 바로 에벤에셀이었습니다. 참 귀한 고백인데요. 우리도 이와 같은 고백을 자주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교만하고 오만한 시기가 있었지요. 어, 좌절과 또 수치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인 것 마냥 살았던 시간이 있지요. 지금 돌아보면 참 부끄럽기도 하고, 어, 하지만 그래도 오히려 그 시간들을 지나 이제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 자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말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오늘 이 시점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지요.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와 같은 고백을 자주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는 일을 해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더 사랑하는 게 있다면 지금 당장 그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분만을 경외해야 하지요. 어, 마음을 다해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에 대해서는 성경의 모든 본문에서 정말 많은 곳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벌을 내리시며 징계하셨던 모든 일들의 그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사람들이 마음을 다해 여호와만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었지요. 그렇게 하지 못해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하지 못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사십 년간이나 광야를 방황해야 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이 여러 민족들에게 압제를 당해야 했던 이유도 바로 그것이었죠. 그들은 여호와만을 섬기지 못했습니다. 여호와만을 섬기지 않고 그들의 마음이 여러 우상들에게로 나누어졌기에 결국 이스라엘 왕국은 앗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당하고 말지요. 반면에 마음을 나누지 않고 온 마음을 그대로 여호와께 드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혹여 징계를 받던 때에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부르짖으면 그들을 용서해 주셨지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마음께로 그들의 마음이 향한다면 그들을 건져주셨습니다. 대적자들로 인해 고통을 겪을 때에는 그들과 맞서 싸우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지요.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과 진노가 이렇게까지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면 뭐 우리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드려야 하고요. 여호와만을 섬겨야 하지요.
우리를 찾아와서 여러 이방신들을 소개하며 함께 섬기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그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육체의 쾌락과 이 땅에서의 번영을 약속하면서 아스타롯과 같은 우상을 같이 섬기자고, 어, 육체의 성쾌락을 즐기며 성공한 삶을 한번 살아보자고 하는 그 유혹의 소리가 있다면 그 소리를 끊어내고 멀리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혹시 지금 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다고 할지라도, 혹시 지금 내가 넘어져 있고 낙심하고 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러한 때에 더더욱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께로 우리의 마음을 향하며 오직 여호와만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패배하여 넘어진 바로 그 자리, 우리가 쓰러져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평안케 하시며 에벤에셀을 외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입을 통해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찬양하게 하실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당신의 백성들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또 찬양하기를 원하시는지 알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대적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며, 우리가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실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또 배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나누인 마음을 바로잡게 하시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게 하시고 오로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하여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히 교만하여 또 오만하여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함께 섬길 수 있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많은 어려움들과 많은 일들을 우리가 겪지만 날마다 날마다 에벤에셀을 외치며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도 우리를 건지시며 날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